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홀릭입니다. 제가 기분 좋은 것 예스다육에 왔습니다. 여기만 오면은 기분 좋아져요. 물론 저는 가는 농장마다 다 기분이 좋습니다. 사장님들도 너무 좋고요. <laughs> 제가 어, 사장님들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가는 곳마다. 그래서 어, 다육이도 좋지만 사장님들이 좋아서 제가 가는 곳, 어, 일하는 것이 전혀 힘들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해 드릴 때마다 아주 기분 좋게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 예스다육의 아이들 아주 멋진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대박인 아이들이 많습니다. 철화도 많고요. 군생도 많고요. 그리고 신품종도 많고요. 까망 시리즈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새로 나온 까망 시리즈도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득템 마시고요. 여기는 십 퍼센트 할인해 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다른 곳보다 아주 착하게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는 농장마다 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착하게 드리는 곳 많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가격 똑같이 드리면서 거기서 십 퍼센트 할인해 드린다는 거는 아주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십 퍼센트가 어딘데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자, 오늘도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테니 놓치지 마시고 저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아이는 아레나스라는 아이예요. 아레나스가 더 많이 묵었습니다. 저도 이 아이를 데려가서 키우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어찌 보면은요 벨타나하고 또 많이 닮았습니다. 그런데 벨타나도 모르시겠죠 여러분? 벨타나가 어떻게 생겼는지 놀놀하게 물이 들어요. 제가 예전부터 wishlist 일 번이 에스메랄다고 이 번이 벨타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하면 물이 아주 예쁘게 들기 때문에 제가 wishlist에 올려놨었거든요. 근데 전부 다 저는 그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wishlist는 다른 아이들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이 아이가 가격이 좀 있는 아이예요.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지금 하엽을 다 제거해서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얼큰이로 지금 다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이 아이는 적심군생입니다. 보이시죠? 적심군생. 하지만 여러분 여기 적심 자국이 밑에 있기 때문에 묻어서 심겨 놓으면 상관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고 고급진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는데요. 놓치지 마시고 이 아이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풍성한 아이고요. 이 아이 철화로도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꼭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일 번 아레나스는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다음 이번에 이 아이는 아르제입니다. 여러분 아르제는 제가 많이 소개시켜드려서 다른 말씀 드릴 필요가 없는데 큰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한 사 년, 삼 년 이상은 달궈야 아주 예쁜 빛감으로 투명하고 잎장 라인을 진한 체리색으로 그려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것도 아주 묵은둥입니다. 많이 묵은 아이인데 큰 사이즈로 데려가셔서 여러분들이 잘잘 달구시면 너무나 예쁜, 요 아르제는요, 여러분, 중국 바이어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예전에는 없었대요. 없이 싹 들어갔다고 합니다. 전부 다 데려가서 아르제가 없었대요. 얼마나 예쁜 아이인지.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중국 바이어들이 활동을 많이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들한테 이렇게 아르제가 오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예쁘면 전부 다 다른 곳으로 많이 가게 되는데, 자, 요 아르제 있을 때 여러분 데려가세요. 없으신 분이시라면 꼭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아르제는 이렇게 큰 사이즈 군생으로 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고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계산해주세요, 여러분. 자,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오만 원 이상일 때 무료 배송이고요. 오만 원 미만은 사천 원의 배송비가 부과가 됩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테니 여러분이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입니다. 삼 번에 벨타나가 나왔습니다. 자, 벨타나하고 제가 아레나스하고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아레나스고 요 지금 오른쪽에 제가 들고 있는 아이가 벨타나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물드는 모습도 비슷합니다. 아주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묵은둥입니다. 하엽이 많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묵은둥이의 물든 모습을 보셔야 하지만 정말 예쁘구나. 왜 다육홀릭이 wishlist 이였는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 아이는 물든 모습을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센티미터 기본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 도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든 아이가 삼 도였는데 거의 이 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가격은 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다른 말 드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없으신 분이시라면 빨리 데려가세요. 다음 이 아이는 그린서프라는 아이예요. 그린서프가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다글다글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린서프는요, 룬데리하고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물드는 모습도 더 진하게 룬데리보다 진한 빨간색으로 물드는데 어, 틀린 점이 있다면 이 아이는 털이 보송보송 나와 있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룬데리는 꽃을 보는 아이인데 이 아이의 꽃은 모르겠어요. 올 봄에 이 아이가 꽃을 피워줄 텐데 그 꽃이 어떻게 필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린서프도 아주 빨갛게 물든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전부 다 이렇게 많은 군생을 이루고 있는 그린서프 이 아이의 물든 모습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물든 모습을 상상하면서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팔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 아이는 환엽 멜리오다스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멜리오다스를 다른 농장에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예요. 신품종이라고 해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작게 제가 볼 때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도 까망 시리즈예요. 까맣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환엽을 가지고 있고요. 어, 흑장미의 교배종이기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금기가 약간씩 있어요. 근데 이런 까망 시리즈는 여러분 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아이가 어떻게 물이 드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까맣게 물드는 아이예요. 잎장 안쪽부터 젤리처럼 까맣게 물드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환엽이라서 너무 예쁘잖아요.
환엽이에요, 환엽. 환엽은 무조건 예쁘잖아요. 이 아이를 데려가셔서 조금 키운 다음에 달달 달궈보세요. 환상적일 겁니다. 자, 까망 시리즈 저처럼 같이 모으시는 분 요거 같이 모아서 같이 그 라인에서 같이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엽 멜리오다스는 만 팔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이 아이는 션샤인이라는 아이예요. 션샤인. 자, 션샤인 하면은 우리 영화가 생각이 나지 않으세요? 자, 이 아이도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사장님께서 이 아이를 데려온 이유는요, 맑게 물드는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데려왔다고 해요. 물이 들지 않은 아이들은 이렇게 초록빛으로 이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이 점점 들면서 이렇게 물이 들어요. 자, 이 아이가 가장 어, 진하게 물든 모습인데요. 손톱 끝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앙증맞게 손톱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맑은 어, 투명한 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약간 놀놀하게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사장님 데려오셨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도 아주 예쁩니다. 여러분, 이 아이도 이렇게 가운데 부분 너무 사랑스럽죠. 자, 손톱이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션샤인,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 아이 까망 시리즈 또 한 아이가 나왔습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미리네예요. 미리네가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 지금 이 아이는요, 자기의 예쁜 모습을 다 보여주는 것이 아니에요. 가운데 부분 아주 새까맣게 물들고 있잖아요. 저는 미리네를 큰 사이즈로 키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착하게 드릴 때 데려가세요, 여러분. 자, 까망 시리즈 모으고 계신 분 미리네 아마 없으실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물론 있으신 분도 있겠지만 없으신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미리네는 꼭 하나 키우시라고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미리네 물든 모습을 보고요, 제가 다른 농장에서 무조건 데려왔거든요. 큰 사이즈로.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착하게 드릴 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아이도 환엽에다가 이렇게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운데 부분에 아주 새까맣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거든요. 전부 다 전체적으로 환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환엽 스타일로 이렇게 까망 시리즈 하나 더 데려가세요, 여러분. 미리네라는 아이입니다. 가격 정말 착하게 나왔는데요. 팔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이 아이는요, 로맨틱 펀치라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말간의 교배종이라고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으면서 지금 여러분께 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가격으로 드리는 것이 지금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제 조금만 지나면 이 가격이 올라간대요. 자, 다른 농장에서 재배 농가에서 이 아이의 가격을 올리기 때문에 처음으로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왔으니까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하나 데려가고 싶습니다. 아주 예뻐요. 말간의 교배종이니까 말갛게 물들겠죠? 그러면서 어떤 아이랑 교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요 아이만 보면 펜치의 교배종이 아닐까, 그래서 펀치라는 이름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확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 자, 제가 그냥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서 어머, 약간 어떤 또 느낌이 나냐면 에뜨리엘 아세요? 에뜨리엘? 에뜨리엘이 이렇게 물이 들잖아요. 약간 말간하고, 아 근데 말간하고 에뜨리엘하고 교배했으면 이 가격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둘 다 가격이 좀 있는 아이니까. 아무튼 저는 처음 보는데요. 아주 예쁘고 이 아이의 물든 모습이 기대가 되는 아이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군생 아주 착하게 드릴 때 만 오천 원에 드리면서 십 퍼센트까지 또 할인해 드리, 드릴 때 여러분 요 아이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 보세요. 자, 다음 요 아이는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자, 요 아이는 석연화 금이에요. 석연화 금인데 금이 얼마나 잘 들어가 있는지, 제가요 이 포트가 오 센티미터 포트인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 요게 지금 육 센티미터 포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는 육 센티미터 포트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석연화 금인데요. 금기 아주 잘 들어가서 가격은 너무너무 착하게 드립니다. 요 아이를 합식하고 싶습니다. <laughs> 잘 자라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석연화는 잎꽂이도 아주 잘 되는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 데려가셔서 잎꽂이도 한번 해보시고 아주 잘 키워보세요. 무난한 아이예요. 이 아이는 가격이 금인데도 불구하고 삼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 이천칠백 원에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금기는요, 여러분이 받아보시면 더 잘 들어갔다는 거 아실 거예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보다 아주 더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요 아이는 콜로라빈 철화입니다. 자, 콜자 들어가는 아이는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콜로라빈 철화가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전부 다 철화로만 잘 엮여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철화를 좋아하는 저는 이 아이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많이 달달 묵어가지고 진한 보랏빛을 보여주고 있죠. 이 아이가 더 큰 사이즈 화분에다가 식재를 하면 그 화분 사이즈대로 큰다고 말씀을 드렸죠. 커진 다음에, 성장한 다음에 이 아이가 달달 보라색으로 물들면 얼마나 예쁠까요? 지금 이렇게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철화는요 식물의 변이종이잖아요. 생장점이 변이가 돼서 철화가 된 거거든요. 이런 변이가 온 아이들은 가격이 더 거해요. 그래서 쌩얼보다 철화가 가격이 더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콜자 들어가는 아이, 철화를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 채워져 있는 요 아이를 만 원에 드린다고 하니 여러분 요 아이는 아주 착한 가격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처-, 저처럼 철화를 좋아하시는 분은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다음 요 아이는 피란체 철화라고 합니다. 피란체 철화. 피란체 철화가 아주 보랏빛을 보여주면서 어머 너무 예뻐요. 프릴이 있는 아이예요. 여러분 피란체 철화 쌩얼 여러분 아시나요? 여기 쌩얼 있다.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프릴이 있으면서 어, 핑크빛으로 물드는데 핑크빛이 아닌 연한 보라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요 아이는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물든 아이가 있고 이렇게 물이 안 든 아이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같은 아이입니다. 혹시라도 요런 아이를 데려가실 수도 있고 요런 아이를 데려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런 아이 받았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물들이시면 돼요. 자, 환경이 좋지 않아서 물에 안 들어요. 그럼 요런 아이를 데려가도 물이 빠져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아주 풍성합니다. 대박 풍성해요. 와, 세상에 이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전부 다 넘쳐나고 있으면서 프릴이 자글자글 있으니까 더 예쁩니다. 요 아이는 제가 무조건 데려갈 겁니다. 너무 예쁩니다. 제가 프릴 있는 아이를 좋아하고 철화를 좋아하니 요거 놓칠 수가 없겠죠? 헉, 너무 풍성한데요. 여기 철화는 대박이에요. 지난주에 제가 철화 소개시켜드린 거 여러분 놓치지 않고 데려가셨나요? 어, 여기, 여기에 철화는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철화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멋지죠? 너무너무 다글, 다글다글 너무 멋지, 너무 예쁘죠, 여러분? 색상도 너무 예쁘죠? 자, 풍성한 아이로 제가 골라서 데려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피란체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만 원에 데려가세요. 자, 다음 이 아이는 블루베리예요. 허, 세상에, 저 블루베리 처음 봤습니다. 자, 블루베리는 우리가 그 먹는 블루베리밖에 저는 모르는데 다육이 블루베리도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아이가 외두에 얼굴 하나에 이만 원 정도 하는 아이래요. 근데 지금 전부 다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이 두 이상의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삼만, 아, 여기 삼 두인 아이도 있어요. 삼 두, 삼 두, 사 두인 아이도 있습니다. 가격이 얼마나 착한 줄 아세요? 제가 그냥 이만 원 이러면 가격이 있잖아요. 근데 요 아이가 얼굴 하나에 이만 원이라 하니 이렇게 이 두 이상인 아이를 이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잖아요. 그것도 만 팔천 원에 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니까 블루베리처럼 그렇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우리 블루베리는 약간 까맣게 물들잖아요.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물들어서 이름을 블루베리라고 지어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블루베리 군생. 자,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요 아이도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저도 하나 데려갈 겁니다. 자, 다음 요 아이는 환엽 흑장미입니다. 여러분, 흑장미, 오리지널 흑장미 하면 새엽이잖아요. 근데 또 환엽이 나왔습니다. 흑장미가 이렇게 아주 새까맣게 물이 드는데, 자, 금기 보이시죠? 금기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아이는요 칠 점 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요 사각화분도 꽤 괜찮은데요. 자, 그런데 아주 새까맣게 물이 든 흑장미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환엽이라 더 예쁘죠, 여러분. 자, 환엽은 무조건 예쁘잖아요. 이렇게 새까맣게 물이 드는 환엽 흑장미, 요 아이는 만 삼천 원이에요. 가격 착하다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환엽은 좀 가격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거 너무 예쁜데요. 오, 세상에, 요것도 데려가야 되겠는데요. <laughs> 자, 요것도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도 데려가 보세요. 자, 환엽 흑장미 새까맣게 물들어서 너무 예뻐요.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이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 환엽 흑장미는 만 삼천 원에 데려가세요. 자, 다음 요 아이는 블랙 아이즈입니다. 블랙 아이즈가 아직 물이 덜 들어주었습니다. 블랙 아이즈가 아주 새까맣게 물드는 아이인데 지금 요 모습으로 여러분 좀 실망하실 것 같아요. 요 모습도 예쁘죠? 그런데 요 아이는 어떻게 물이 드냐면 저 요 아이 있거든요. 자, 요렇게 물이 들어요. 요렇게 새까맣게. 요것도 깜장 시리즈에 속하는 아이예요. 요거는 비매품이에요. 자, 요거는, 어, 요거는 비매품이고 지금 요 아이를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아이인데요. 만 원에 데려가셔서 조금만 달구시면 작은 포트에다가 제가 심어주시라고 말씀드렸죠. 블랙 시리즈는 여러분 큰 사이즈에다가 심으면 이렇게 헤벌레 하면서 물이 빠져줘요. 그러니까 까맣게 예쁘게 젤리처럼 물들이고 싶다면 작은 포트에다가 심어서 달달 달구셔야 이 아이의 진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쁜 모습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까망 시리즈를 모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 작은 포트에다가 심어놨잖아요. 여러분들도 작은 사이즈에다가 식재를 한번 해보세요. 블랙 아이즈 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요 아이는 에케 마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우리 마리아 그럼 다 창밖에 모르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에케의 마리아라는 아이예요. 에케라고 하는 거 뭐냐면요, 에케베리아 종류라고 해서 거의 그냥 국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창과 국민이, 에케 이렇게 어, 구분을 짓는데요. 이 아이는 어, 국민이 어, 스타일의 마리아라는 아이죠. 근데 마리아하고 국민이하고 교배해서 그렇게 나온 게 아닐까요? 아니면 왜 에케마리아라는 이름을 지어줬을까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 어머 세상에 가격이 이렇게 착하다고요? 지금 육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예쁘죠? 근데 이 아이 삼천 원이에요. <laughs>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만 삼천 원인데 일자 하나 안 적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요 아이가 삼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 있대요. 자, 요거를 여러분 세 개를 합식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 세 개 합식하고 싶은데, 자, 이렇게 손톱 예쁘면서 핑크색으로 피멍이 드는 요렇게 에케 마리아 요 아이 삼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어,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이천삼, 이천칠백 원이잖아요. 이천칠백 원에 드릴 때 데려가서 세 개 합식해 놓는 건 어떠실지, 자, 조심스럽게 여러분에게 제안을 해드립니다. <laughs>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아주 예쁘게 생긴 에케 마리아는 삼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요 아이는 헤르비온이라는 아이예요. 제가 헤르비온을 예전에 여기 예스다육에서 판매를 할 때 세 개를 데려가서 합식했어요. 합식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가운데 부분에 젤리처럼 물드는 아이라서 이 아이가 엑스땡땡에서는 만 원 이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예스다육에서는 팔천 원에 판매를 하면서 또 이 아이를 또 이 아이를 십 퍼센트 할인해 주시니 여러분 얼마나 착하게 데려가시는지 아실 거예요. 대박이죠. 요렇게 다져진 아이예요. 저는 요렇게 다져졌어요. 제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세 개 합식한 아이를 여러분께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다져지면서 가운데 부분이 젤리처럼 물들면서 요렇게 또 까망 시리즈처럼 또 까맣게 물드는 요런 모습도 있어요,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물들게 돼요. 예쁘죠? 아무튼 너무 예쁜 아이예요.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 아이를 세 개 데려가서 합식을 했는데 여러분도 놓치지 마시고 하나만이라도 꼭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지금 가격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아주 착하게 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칠천 원대로 데려가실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셔서 이 아이의 예쁜 모습으로 힐링하세요, 여러분. 자, 십육 번의 헤르비온 팔천 원입니다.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laughs> 이 아이는요, 파스텔 얼큰이에요. 얼큰이 파스텔이에요. 이 얼굴만 보고는 제가 파스텔이 아닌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는 처음 봤어요. 포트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 포트를 넘치고 있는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더 대박인 거는 이렇게 목대가 튼실합니다. 묵은둥이라는 거죠. 이렇게 튼실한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가격이 또 얼마나 착한 줄 아세요, 여러분? 팔천 원이래요. 세상에 칠천이백 원에 이 아이를 데려가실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그 얼큰이에다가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들을 이 가격에 데려가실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대박입니다. 와, 세상에 요거 놓치시면 안 돼요. 요건 대박입니다, 여러분. 파스텔, 파스텔을 이렇게 큰 얼굴 보셨나요? 저는 처음 봤거든요.
자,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자, 요거는 아시는 분만 데려가세요. 이게 엄청나게 지금 착하게 드린다는 거 아시는 분만 데려가시면 됩니다. 팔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다음 요 아이는 히메요로라는 아이예요. 히메요로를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름은 낯설지가 않아요. 근데 요 아이가 이렇게 입장을 보면 올펫의 교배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 말도 드린 것 같아요. 근데 생각이 안 나요. 꽃대를 물고 있는 아이인데요. 꽃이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꽃을 한번 봐보세요. 군생을 이루고 있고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아주 보랏빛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보라가, 보랏빛이 아주 더 예쁘게 물이 들 것 같고요. 여기 꽃대도 이렇게 꽃이 정말 예쁠 것 같은데 꽃 피면은 요 꽃을 정말 보고 싶네요. 잎장을 보면은 올펫 모양 아시죠 여러분? 올펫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올펫의 교배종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군생을 이루고 있고 보라색을 가지고 있는 히메요로. 어머, 가격이 사천 원이래요. 어머, 대박이죠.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세요. 다음 요 아이는 누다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누다예요. 자, 묵은둥이라는 거 금방 아실 겁니다. 제가 묵으면 핑크색으로 빨간색으로 밝은 빨간색으로 물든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묵은둥이면서 풍성한 누다, 가격이 얼마나 착하냐면 제가 만 오천 원 정도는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팔천 원이라고 합니다. 대박이죠? 여기서 또 십 퍼센트를 할인해 드리니 얼마나 착하게 드리는 겁니까? 세상에. 여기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얼마나 튼실한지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누다는 팔천 원에 데려가세요. 자, 다음 요 아이는 로즈라인이라는 아이예요. 로즈라인. 자, 라인자가 들어가면 라인을 아주 예쁘게 그려준다는 건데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아주 예뻐요. 풍성하면서 색감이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 라인을 핑크색으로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죠. 로제트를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들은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 로제트도 아주 예뻐요. 어찌 보면은 아르제의 그 빛감처럼 보여요. 아르제처럼 보여요. 아르제가 물들기 전의 모습. 아무튼 요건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꼬물이들이 지금 자구가 나오는 모습도 너무 예쁜데요. 요것도 한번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요 아이는 지금 만 이천 원에 드리는데요. 세상에 너무 예쁜데요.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로즈라인이라는 아이는 만 이천 원이고 여기 카카오딥스가 있습니다. 카카오딥스 제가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려서 요 아이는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물드는 모습을 보면 환상적인 아이예요. 제가 요 아이의 물든 모습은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제가 물든 모습을 첨부하면 여러분 요 아이는 꼭 데려가셔야 될 거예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카카오딥스는 아주 착한 가격인 오천 원에 드리니까 요 아이 꼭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다음 요 아이는요, 이십이 번에 화월야입니다. 화월야.
세상에 화월야 이런 아이 보셨어요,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휴밀리스를 여러분께 이런 아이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수량이 없어서 못 데려갔어요. 정말 데려가고 싶었는데 그 남아있으면 제가 오늘 와서 데려가려고 했는데요. 모자라서 못 팔았다고 해요. 어디도 없다고 합니다. 농장에도 없어서 못 데려왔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못 데려가셨을 텐데요. 지난번에 휴밀리스 못 데려가신 분 요거 데려가세요. 요 아이는 화월야인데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뺑두루루루루루 이렇게 힘 무슨 어 뭐라고 할까? 이거를 뭐라 그러죠? 어, 토네이도? 토네이도처럼 이렇게 지금 어, 여기서부터 쭉 이어서 지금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엽이 보이시죠? 하엽이 이렇게 많다면 묵은둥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gasps> 세상에, 요거는 제가 <laughs> 요번에는 놓치지 않고 가, 데려가겠습니다. 휴미리스를 제가 남아있을 줄 알고 안 데려갔더니 모자랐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데려가려고 해요. 세상에 대박이죠? 그런데요, 요렇게 지금 자구가 나오면 요 아이 보면 생장점이 사라지고 생장점에서 이렇게 자라났어요. 자구들이 자라나서 이렇게 한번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는 지금 딱 하나인데요, 여러분. 요것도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랜덤이기 때문에 어떤 분이 요 아이를 데려가실지 몰라요. 근데 지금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서 대박이에요. 큰 사이즈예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아주 얼큰이입니다. <gasps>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휴밀리스 없어서 못 데려가셨잖아요. 빨리 스피드 내셔야 요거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하월야입니다. 가격은 세상에 만 이천 원이래요. 빨리 데려가세요. 자, 다음은 세트입니다. 첫 번째 세트예요. 번호로는 이십사 번이지만 세트 일 번으로 갈게요. 세트 일 번 네 개로 드리면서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십 퍼센트에서 제외가 됩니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무료 배송입니다. 오만 원이기 때문에. 자, 요 아이가 샤르먼이라는 아이예요. 샤르먼 군생. 자, 요렇게 아, 요 아이가 그, 어, 샴페인하고 먼로의 교배종인가 봐요. 제가 요 아이 물두물 모습 보니까 샴페인도 닮았고 먼로의, 먼로도 닮아서 샴페인하고 먼로의 교배종인 것 같습니다. 어머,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이두로 되어 있는 샤르먼이 하나가 있고 요 아이는 스타마크예요. 스타마크도 군생입니다. 아주 빨갛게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 아이 에케 문스톤인데 어머 세상에 삼두로 되어 있습니다. 삼두. 어머, 저 삼두 없는데 이두, 일두는 있는데 삼두는 없는데 요것도 데려가고 싶은데요. 자, 삼두로 되어 있는 에케 문스톤 예쁜 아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다음 요 아이가 플로리디티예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는 잎장 끝 라인으로 아주 진한 검붉은 색감으로 물든다고 했죠. 요 아이도 삼두로 되어 있습니다. 삼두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어떤 아이가 갈지 모르니까 이렇게 네 개를 다 드리면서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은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를 드려요.
여덟 개를 다 드리는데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가격이 더 착해졌죠? 자, 이 아이가 룬데리입니다. 여러분 룬데리 꽃을 봐보세요. 그리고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제가 혹시 모르니까 이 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는 이제 꽃대인 것 같아요. 이제 꽃이 올라오면 그 꽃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다음 요 아이는 데비입니다. 데비 아시죠? 자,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드는 데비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군생이고요. 다음 원종 자라고사 묵은둥이네요. 자, 손톱 다 보여드릴게요. 손톱이 아주 살아있는 음, 원종 자라고사 하나 있고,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도 군생입니다. 자구가 나오고 있는 군생으로 이룬 온슬로우. 핑크루비, 핑크루비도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는 군생으로 갈 거고요. 물이 들었어요. 자, 다음 요 아이는 천대전송입니다. 천대전송 이렇게 멋지죠. 각이 져서 남성미가 뿜뿜 넘치는 그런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천대전송도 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에케 팅커벨입니다. 에케 팅커벨, 에케 팅커벨이 그냥 팅커벨보다 더 맑게 예쁘게 물들어요. 이도 군생으로 갈 거고, 요 아이는 발렌타인이라는 아이예요. 발렌타인이 어찌 보면은요, 물드는 모습은 오비리데 닮았고, 어, 입장이나 이런 것들은 후레뉴를 닮았습니다. 후레뉴하고 그 오비리데의 교배종인 것 같아요. 후레뉴하고 오비리데의 모습이 보이는 발렌타인이라는 아이까지 해서 자, 이렇게 여덟 개를 드리면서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십오 번 세트까지 해서 오늘 예스다육에서 준비한 아이들 전부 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떡해요? 데려갈 아이들이 너무나 많아요. 깜장 시리즈는 데려가야 되겠고, 철화도 데려가야 되겠고, 새로 나온, 아, 새로 나온 아이들도 데려가야 되겠고, 군생도 데려가야 되겠고, 어쩌면 좋을까요? 제가 많이 데려가니까 구독자님들께서 또 데려왔다고 많이들 뭐라고 하시는데요. 어, 우리 시어머니 같으세요. <laughs> 제가 음, 그런, 그런 말씀을 드릴 때마다 아, 우리 시어머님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우리 엄마도 그래요. 우리 친정엄마도 자꾸 들여오면 뭐라고 하시는데 아직 저 세 개 다 차지 않았어요. 그래서 계속 데려갈 거예요. <laughs> 여러분. 계속 데려가서 어떻게 자라는지도 봐야 되니까 여러분 제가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데려가는 거예요. <laughs> 자, 오늘 아주 예쁜 아이들이 많아서 제가 흥분하고 기분 좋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쁜 아이들 데려가셔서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